살짝 빨간 것 같기도 하고 지금도. 정말 두 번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밥버거를 냉동실에 넣어놓고 볶음밥을 볶았습니다. 침 삼킬 때마다 여기가 살짝 좀 거슬리긴 하네요. 너무 시리얼 먹겠습니다. 딱 2주째거든요. 먹을 게 많이 들어와서 좋네요. 머리 한번 감았는데 이 정도로 빠져버렸습니다. 머리가 더 많이 빠졌. 씻고 났더니 어이구 얼굴도 엉망진창이네. 정말 쉽지 않네요. 친구가 비빔밥 세트를 보내줘가지고 비빔밥 먹겠습니다. 비비다 보니까 정말 많아졌네요. 이것도 살짝 맵지만 잘 먹어볼게요. 지금은 오전 8시가 좀 넘었고요. 포트 때문에 외과 진료를 보러 갈 겁니다. 침 삼킬 때 살짝 불편감이 있고 평소보다 조금 부었어요. 그리고 이물감이 굉장히 느껴집니다. 오늘은 과연 얼마나 기다릴지. 밀면을 포장해왔습니다. 진료를 어떻게 받냐면 진료실에 들어간 게 아니고 땡땡씨 이렇게 부르면은 에? 교수님이 어디가 불편하셨죠? 이틀 전부터 좀 불편하더니 조금 어제부터는 좀 부었는다 아프기도 하다 했더니 이렇게 육안으로 싹 보시더니 이렇게 계속 갸우뚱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엑스레이 한번 찍어보자. 엑스레이를 찍고 또 대기하고 있었죠. 땡땡 땡땡님, 에? 또 교수님이 <laughs> 복도에 나오셔가지고 어머 이상 없는데요? 이래갖고 이렇게 꾹꾹 눌러보세요. 꾹꾹 눌러보시더니 멀쩡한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엑스레이 상으로는 잘 들어가 있고 약을 5일 정도, 제가 봤을 때는 좀 피곤하고 잠도 못 자고 이러다 보니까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순간적으로 좀 부은 것 같아요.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저번에 2차 할 때 제가 간 수치가 조금 높았잖아요. 그래서 약을 먹으면 또 간 수치가 뛸까 봐 일단은 약을 한 3일 정도 먹어보다가 만약에 통증도 괜찮다 하면은 항생제만 그냥 먹을까 싶어요. 혀끝은 살짝 맵고 따가운데 그 미끌미끌한 향이 난다 해야 되나? 배가 살짝 부르긴 한데 아직 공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잠이 안 와서 안 자면서 포트에 대해서 열심히 찾아봤는데 혈전이 생겨서 뭐 2회 두 번 쓰고 바로 뺐다 하시는 분도 있고 염증 때문에 뺐다 하시는 분도 있고, 일단 어제보다는 좀 가라앉긴 했거든요. 살짝 빨간 것 같기도 하고 지금도. 근데 육안으로 봤을 때 크게 문제는 안 되나 봐요. 이게 이걸 왜 왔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진짜 다시 심으라고 했으면 진짜 기절했을 거예요. 정말 두 번 다시는 하고 싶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대기업의 맛이네요. 얼굴 봐. 그래도 저번보다는 그렇게 안 심한 것 같은데 이렇게 다 퍼졌어요. 짜잘짜잘하게. 밥을 먹고 한 4시간, 5시간 잤나? 4, 5시간? 근데 요즘 친구가 너무 바빠가지고 밥 먹을 힘이 없다 해서 저는 무직 백수기 때문에 집에 있는 걸 좀 해가지고 친구랑 먹으러 가야겠어요.
친구 집에 밥을 해서 왔습니다. 지금 뽀또 먹겠습니다.
하시네요.
네?
나레이션도 슬슬 대충 하시네요.
아니 뭐 꾸준하려면 뭐 대충 찍어서 일단 올리는 게 오랜만이네요, 뽀또.
가루 올리지 말아주세요.
아, 가루요?
네.
<laughs> 아, 근데 바닥 보이면 어차피 뭐 청소하셔야겠네요.
음.
또 떨어졌다. <laughs> 오랜만에 좀 피부 관리를 해보려고 팩을 했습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거거든요. 각질 제거랑 모공 이런 건데 그냥 바르고 씻어주면 됩니다. 씻고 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식으로 빵을 조금 먹겠습니다. 우유랑. 파리바게뜨에서 이거 맛있는 거 아시나요? 응? 이게 원래 있던 제품인데 업그레이드 됐다고 나온 거거든요. 이전이 더 맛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맛이 100% 다 안 느껴져서 그렇게 느끼나? 배가 엄청 고픈 건 아닌데 일단 들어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번에 시켰던 밥버거를 전자레인지에 데워왔습니다. 치즈 닭갈비인데 매워서 과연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매워. 한 입 먹자마자 콧물 바로 나오는 매운맛이에요. 짜장면이랑 탕수육 먹겠습니다. 새벽에 한 5, 6시쯤 잤나? 그렇게 좀 자고 한 3시쯤 일어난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5시쯤이고 오늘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그동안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서. 이 집 탕수육은 굉장히 바삭하네요. 조금 누워있다가 시켜먹고 남은 탕수육을 먹겠습니다. 간식으로 귤을 조금 먹어야겠어요. 혼자라서 그런지 1kg를 샀는데 귤을 좀 오래 먹게 돼요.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밀푀유나베 친구랑 같이 먹겠습니다.
비율 너무 더러. 맛있다. 간 딱 됐는데?
이게 앞접시예요. 너무 귀엽죠?
접시 아닌데 그거?
아, 앞접시래.
양념 소스인데? 양념 접시.
그렇대요. <laughs> 소스통입니다. 이사를 작은 집으로 이사를 하고 나서 여기는 한쪽 면에만 다 창문이 작고 이래가지고 환기도 좀 잘 안 되는 느낌. 냄새가 좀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 특히 고등어 구울 때 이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저번에 시켜먹고 남은 피자를 데워왔습니다. 저번에 먹었을 때는 입안이 조금 따가웠거든요. 과연 이번에는 괜찮을지. 피자는 세 조각은 다 못 먹었고 먹다가 조금 많이 남겼어요. 그리고 오늘 저녁 아까 피자로는 단백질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이거 먹어. 요즘 밤낮이 계속 바뀌었는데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자기 전에 갈비탕에 밥을 하나 말아 먹고 잤습니다. 진료 볼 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몸무게는 재봤는데 52.6 막 이 정도로 많이 늘었어요. 회복기 때 한 2kg 정도가 찐 것 같습니다. 항암하고 건조해지니까 자꾸 이렇게 얼굴에 주름이 생긴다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보습을 열심히 해주려고 합니다. 항암하면 끝나고 나면 거의 한 5년 늙는 느낌이라는데 아주 겁이 나요. 그리고 아침으로 멸치쌀국수 먹을게요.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먹으면 그 시간에 눈이 떠진다. 그 원리로 이제 패턴을 다시 바꾼대요. 이제 패턴을 조금 맞춰보는 거. 일단 요거 먹고 잠든 다음에 알람을 2시에 맞춰서 2시에 또 밥을 먹고. 요거 멸치 쌀국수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굳이 재구매는 안 할 것 같긴 해요. 네,
실패했고요. 지금이 <laughs> 5시쯤 일어났네요.
알배추랑 그 고기랑 버섯도 넣고 샤브샤브처럼 해왔습니다. 뿌링클을 시켜봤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 항암을 또 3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건 핑계고 일단 먼저 치즈볼. 너무 맛있는데? 맛있겠죠? 또 갈비탕을 해왔습니다. 아, 진짜 밤낮이 제대로 바뀌었어. 정말 될게 아니네요. 좀 있으면 3차 항암인데. 아휴. 비비고 괜찮긴 한데 약간 고기에서 약간 누린내 나간다 해야 되나? 다른 브랜드의 갈비탕도 한번 시켜보는 거예요. 항암 시작하고 나서 화장할 일이 없었는데 기분 전환으로 립스틱 하나 샀습니다. <laughs> 나쁘진 않은데 <laughs> 화장을 해봐야 할 듯. 감자 찐 거 먹겠습니다. 감자가 거의 싹이 틀 것 같아가지고 호다닥 남은 감자를 냄비에 넣고 삶았어요. 은근 감자가 잘 찌기가 어려워요. 설탕에 꼭 찍어서. 크림 파스타를 이 새벽에 만들어왔습니다. 아, 너무 많이 했네요. 삼겹살을 구워왔습니다. 쌈장 귀찮아서 그냥 구워갔어요. 냉장고에 있는 배추잎에 싸먹고 싶지만 날걸 너무 본격적으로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확실히 이 떡은 재구매할 것 같아요. 소고기 해장국이랑 육전 시켰습니다. 이번에는 빨간 버전으로 시켜봤습니다. 빨간 색깔 아직은 먹을 수 있어요. <coughs> 맵긴 하네요. 한 반 정도만 덜어서 선지랑 건더기 좀 건져왔고 반 남은 거는 내일 먹어야겠어요. 네, 시켜먹고 남은 소고기 국밥을 반 데워왔습니다. 1시쯤 잤나? 정말 늦게 잤고 잠이 진짜 큰 문제네요. 수면 유도제를 받을까 싶다가도 나중에 보험 쪽 때문에 걱정되기도 하고 일단은 내일 당장 항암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빨간 음식을 좀 먹고 기타 집안일 같은 거를 좀 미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 2차도 1차보다 조금 부작용이 빨리 왔기 때문에 3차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2차 때는 전반적으로 느끼는 거는 일단 오심이 조금 심했고 잠을 좀 많이 못 잤고 손발에 피부가 좀 많이 벗겨졌어요. 오늘의 목표는 집안일을 최대한 해서 몸을 좀 피곤하게 만든 다음에 잠을 조금 자야 될 것 같아요.